예수님 십자가 지시는 본문입니다. 마가복음 15장 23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23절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처형을 앞두고 예수님에게는 몰약을 탄 포도주가 이제 마시우도록 권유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경건한 부녀자들이 이제 사형수의 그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일종의 마취 성분이 있는 그런 이제 포도주인데요. 이 마지막 긍휼을, 자비를 예수님은 거절하셨습니다. 왜냐고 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고통을 당하시는 것인데요. 맑은 정신으로 그 모든 것을 감내하기 위해서 사양을 하신 것입니다. 24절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완전히 벌거벗기워졌습니다. 예수님이 입고 있던 옷은 이 병사 4명에게 제비 뽑혀서 이제 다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유대인의 복장은 보통 두건, 겉옷, 그리고 허리띠, 그리고 속옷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고요. 뭐 신발까지 해서 한 다섯 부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누가 무엇을 가져갈까가 제비 뽑혀서 이제 나누어지게 되었다는 말이고요. 속옷도 제비 뽑힌 것에 대해서 명확히 기록이 병행본문에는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성화에서 보이는 것과 달리 정말 벌거벗기워서 수치 가운데 죽으셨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것은 우리의 수치를 대신 겪으시는 것으로서 구약에 정확하게 예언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시편 22편에 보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명의 병사가 이제 네 개를 나누고 이제 속옷은 이제 누구 한 사람이 또 그 중에서 한 사람이 제비 뽑아서 하나를 더 가져가는 그런 것으로 이 겉옷, 속옷, 허리띠, 두건, 신발 이렇게 나누어 가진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언되어 있는 대로 된 일입니다. 25절 보겠습니다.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26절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27절 강도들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힌 시간은 제3시, 지금 시간으로 치면 오전 9시가 되겠습니다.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주위에는 강도 둘이 함께 못 박혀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죄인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받으며 죽을 것이라는 구약의 예언을 그대로 또 성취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참 마지막까지 우리를 위해서 맑은 정신으로 모든 고난을 감내하시는 주님께 우리는 정말 부끄러운 수치를 그리고 정말 죄인 취급하면서 그분을 죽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그의 머리 위에 붙어있는 죄패는 정확하게 그분이 정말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분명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머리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죄패가 붙어 있었고요. 이것은 히브리어, 로마어, 헬라어로 기록되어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대제사장과 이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인들은 이 같은 빌라도의 죄패에 대해서 항의하면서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야 된다라고 항의했지만 빌라도는 마지막 양심으로 나는 내가 쓸 것을 썼다라고 이야기하며 밀어붙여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분이 유대인의 왕이요, 그분이 믿는 자의 왕이요, 그분이 온 인류의 왕임을 정확하게 표방하였던 것입니다. 29절 보겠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그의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30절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31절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32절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자, 예수가 못 박혔을 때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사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신 골고다가 예루살렘 성으로 출입하는 길 근방이었고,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달리신 이 골고다가 우리의 이미지상으로는 굉장히 높이 십자가가 있고 사람들이 우러러 보면서 이렇게 보게 된 것으로 표현되어지지만 실상은 아주 근거리에서, 그것도 아주 높지 않은 위치에서 바로 보면서 사람들이 지나가고 조롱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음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십자가 예수님 시대에 십자가 처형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들에 의하면 십자가 처형이 잦았기 때문에 길가에 세워진 그 가로수를 이 세로축으로 삼고 가로수에 이제 그 그냥 가로축 나무만 가지고 와서 사람을 이렇게 벌거벗겨서 못 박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눈높이에서 보면서 조롱할 수 있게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이를 위해서 사실은 이제 세로축이 나무다 보니까 이 고정하기가 더 이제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 발의 이제 옆면을 이렇게 복숭아뼈, 이 정강이뼈, 이 복숭아뼈입니까? 정강이뼈입니까? 이 정강이뼈 옆면을 관통해서 나무에 이렇게 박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실질적으로 고고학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의 발뼈가 발굴된 적이 있는데요. 정말 그 유추대로 옆면에 이렇게 십자가에 박는 못이 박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쨌든 그 사람들에게 아주 근거리에서 모욕당하는 위치에서 예수님은 정말 그 고통으로 말미암아 벌레처럼 꿈틀거리면서 또 수치 가운데서 십자가를 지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람들은 그에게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고 했는데 지금 네가 죽어가는구나. 너가 너를 구원하여서 지금 그 꿈틀거리고 있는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조롱을 하고 있었고요. 대제사장들과 또 정치적 라이벌인 서기관들도 함께 서서 남은 구원하되 자기는 구원하지 못했다고 하면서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야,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믿겠노라라고 하면서 이제 조롱하였고요. 심지어 좌우편에 서 있는 강도 중에서도 조롱하는 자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 역시 성경에 예언된 바대로인데요. 나를 보는 자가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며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져내실 걸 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정확하게 예언된 바대로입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이 외침은 이 사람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강도들 이 이구동성으로 하고 있는 이 외침은 사실은 사단의 외침이기도 하죠. 지금이라도 이거 십자가의 길을 내려놓고 내려와서 너의 능력으로 쓸어버리고 이렇게 하라고, 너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냐 라고 유혹하는 이유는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이 십자가의 길, 대속의 죽음이라는 예수의 사명을 내려놓게 하기 위한 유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조롱과 그 조롱 뒤에 있는 유혹에 예수님은 굴하지 않고요. 온전한 인내로 이 십자가의 형태를, 십자가에 들어있는 그 수치와 그 모욕을 우리를 위해서 다 감당하셨습니다. 이 수치와 모욕은 정말 내가 져야 되는 것이었는데 예수님께서 모두 고스란히 대신 져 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대속 십자가로 인하여서 우리의 구원의 소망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 같이 이 말씀 앞에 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받아야 될 고난 중에, 수치 중에, 모욕 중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받기 위해서 맑은 정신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벌거벗기워 수치를 당하시고 눈높이에서 보이는 곳에서 조롱과 모욕을 당하신 주님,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십자가의 대속의 사명을 놓지 않고 인내하심으로 나 같은 자에게까지, 우리에게까지 구원을 이루어 주신 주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에 대한 사랑을 잊지 않고 십자가에 대한 감격을 잊지 않고 또 내가 사는 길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을 살리는 길이 십자가의 길인데 오늘도 나의 자아를 부인하고 나의 욕심과 나의 쾌락과 나의 뜻을 부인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대속 은혜를 조금이라도 더 깨달으며 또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생명을 흘려보내는 일을 위하여서 오늘 하루 작은 영역에서 살아드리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